성자는 누구든지 행하는 대로 대해주실 수밖에 없어요. 공의의 신이시기 때문이에요. 성자가 메시아라고 해서 무조건 그 능력으로 다 구원해 주신다면 지옥에 갈 자가 한 사람도 없고 다 천국에 갈 것이에요. 그러나 자기가 메시아를 믿고 고치고 악한 행실을 버리고 의를 행함으로 자기가 천국에 가는 것이에요. 그같이 행하는 자를 성자고 성령도 하나님도 도우세요. 성자의 마음은 항상 하늘같이 각자를 사랑하시지만 자기가 성자를 대하는 만큼 사람들을 대하는 만큼 대해주시고 사랑해주실 수밖에 없어요. 공의에서 일 점 일 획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고로 인간들이 성자께 후히 행하는 것을 원하세요. 목숨 걸고 마음과 뜻을 다하기를 심히 원하세요. 칼같이 확실하게 베고 자르고 불같이 훨훨 뜨겁게 타고 바람같이 거침없이 오고 가고 저 하늘의 구름같이 막힘없이 오고 가고 물같이 거침없이 흘러가기를 성자는 원하세요. 비같이 쏟아지는 마음, 돌같이 단단한 믿음, 태양같이 식지 않는 사랑, 날로 성장하고 끊임없이 행하는 행실을 성자는 원하세요. 성자의 마음도 이와 같으세요. 완벽하고 거침없이 행하시는 성자이세요. 그런 자를 찾으시고 큰 일들을 맡기세요.